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시편 96편 1절로 마지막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이 시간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달 만에 우리가 이 철야 시간에 모였습니다. 두 달 만에 모인 이 철야 시간이 마치 1년 된 것 같고 2년 된 것 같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늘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하고 늘 하나님의 집에서 주를 바라봤던 그 일상을 가졌던 인생들이 그 일상을 신앙적인 삶의 여정, 믿음의 여정인 이 일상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 이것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오늘 이 시간 모여서 예배할 수 있고, 오늘 이 시간 모여서 우리가 함께 찬양할 수 있고, 또 오늘 이 시간 모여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음에 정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시편 96편, 이 시편 96편을 우리가 함께 말씀 읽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요. 사람이 살아가면서요, 자기 인생의 존재 이유를 알고 내가 살아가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깨닫고 살아간다? 그건 굉장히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의외로요, 많은 사람들이요, 이 의미를 갖지 못하고 그냥 사는 게 사는 거니까 라고 하는 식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참 많아요. 물론 겉모양으로 똑같이 살아가요. 똑같이 직장 생활하고 똑같이 먹고 똑같이 사람들 만나고 똑같이 가정을 일구고 또 똑같이 관계성 속에 좋아하는 것들을 하기도 하고 때로 싫어하는 것들을 멀리하기도 하고 이런 삶을 살지만, 내가 왜 하루를 살아야 되는지, 이 하루를 살면서 궁극적으로 무엇을 이루어야 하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또 그것을 목적으로 붙잡고 살지 못하는 인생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분명한 삶의 존재 이유와 목적을 확실하게 붙잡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릭 워렌 목사님이 아주 세계 아주 스테디셀러가 됐죠. 릭 워렌 목사님이 쓰신 목적이 이끄는 삶 아시죠? 들어보셨죠? 저희 교회에서도 사순절 기간이면 특별하게 새벽에 말씀을 전하는데 제 패턴이 이래요. 마태복음을 갖고서 쭉 사순절에 40일 동안 딱 맞춰서 강해를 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복음서 갖다가 사순절에는 꼭 이렇게 4년을 하고 5년째 되는 그 5년에는 뭐 하냐면 그 목적이 이끄는 삶 갖다가 그 딱 40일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챕터를 보면 40챕터로 되어 있어요. 그 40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데 그 40일 동안 그 목적이 이끄는 삶 갖다 말씀을 함께 나눴었어요. 여러분이 아주 생소한데 오 정말 그랬어요? 라고 하는 분들은 사순절 때 안 지켰던 거죠. <laughs> 한 번도 지켜본 적이 없었던 거죠. 근데 그 책의 제목이 목적이 이끄는 삶. 아주 이 말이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우리 삶이 무엇이 이끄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삶이. 어떤 이들은 우리 삶을 돈으로 이끌어가게, 돈이 나를 이끄는 거예요. 돈이 내 삶을 이끌어. 그래서 돈이 많이 생기는 쪽으로, 돈이 많이 벌어지는 쪽으로 그 삶이 계속 끌려가는 거예요. 다니는 거예요. 물론 자기는 자기 의지로 갔다 하지만 또 그게 아닌 거죠. 제가 며칠 전에 재미있는 그 포스트를 봤어요. 무슨 내용이냐면 그 2년간 10억을 벌 수 있는 일이 있대요. 2년간만 일하면 10억이. 단 2년간 시작하면 절대 2년 안에 중지할 수 없다고. 근데 그 일이 얼마나 힘든지 2년 동안 일하면 10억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네덜란드에 있는 일자리인데요. <laughs> 하는 일은 뭐냐면 해지면 스위치 올리고 해 뜨면 스위치를 내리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등대에 불을 켜는 건데, 근데 이 등대가 일반 등대가 아니에요. 바다 한가운데 섬이란에 그 우뚝 솟은 바위 하나 있는데 그 바위에 집 하나 지어놓고 딱 집 하나 있을, 등대 집이 있을 만한 그 크기에 아주 뭐 작아요. 그래서 거기는 어떻게 하냐? 필요한 물자는 늘 헬기가 갖다 줘요. 그리고 전기는 자가발전이에요. 자가발전. 나머지 일들은 다 자기가 알아서 해결해야 돼요. 생활, 용변 보는 거 다. 깎아지르는 원통으로, 거의 원통으로 깎아지르는 절벽 밑에는 바다예요. 거기서 2년을 했는데 웬만한 정신 멘탈을 붙잡지 않으면 2년을 못 버티고 정신이 이상해져서 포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년간 <laughs> 일할 수 있으면 2년간의 수입이 10억이래요. 여러분, 여기에 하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이 적을까요, 많을까요?
의외로 많아요. 성공을 하지 못해서 문제이지 아주 많아요. 10억이라는 게 얼마나 큰 겁니까? 그렇죠? 아마 평생을 일해도 일반 사람들은 10억 모으지 못할 거예요. 근데 2년만 일하고 10억이라니 라는 생각에 몰려드는 거예요. 불나방처럼 몰려드는 거예요. 하지만 그걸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 대부분 못하고서 2년을 채우는 사람들이 거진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은 돈이 더 생길 수 있는 곳에, 더 많은 부가 내게 오는 곳에 찾아갑니다. 그건 뭐냐면 돈에 이끌려, 돈이 이끄는 삶이에요. 어떤 이는 권력이 이끄는 삶, 어떤 이는 쾌락이 이끄는 삶, 어떤 이는 분노에 대해 복수에 대해 이끄는 삶. 여러 가지 다양하게 사람들은 무언가에 이끌려가는데, 물론 그 퍼포즈라는 그 목적이 어떤 이는 돈이 목적이고, 어떤 이는 세상의 명예가 목적이고, 어떤 이는 세상의 권세가 목적이고, 어떤 이는 쾌락이 목적이고, 어떤 이는 먹는 것이 목적이고, 이런 게 목적일 수 있어요. 근데 그 목적이 그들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 목적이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 목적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사명이라고 해요. 사명. 뭐라고 한다고요? 사명. 물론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 가운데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뭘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에서 가장 먼저 우선되고 가장 밑바탕이 되고 가장 완벽하게 틀을 만들어준 게 뭘까요? 그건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죠. 사명이라는 게 부여되기 전에, 사명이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인생을 이끌어 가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가 지음받은 거예요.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사랑으로 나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가장 기본이에요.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성, 사랑 빠지면 무엇을 한다 한들 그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고, 무엇을 한들 그것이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가장 기본이 뭐라고요? 사랑이에요, 사랑. 관계성, 사랑 없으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가운데 교회 다닌다? 그 사람은 은혜가 되지 않아요. 모든 일에 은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내가 교회라는 공동체에 있다? 이 사람은 다른 목적 때문에 있는 거예요. 뭐 이민사회에 이민교회를 다 그렇게 치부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 이민 간 사람들의 신앙은 대부분 뭐냐면 기독교예요. 물론 요즘 다 그렇지는 않을지 모르겠는데 많은 이들이 기독교예요. 왜냐? 교회를 가야 같은 나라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교회를 가야 한국말을 쓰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가냐? 소셜을 이루기 위해서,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관계성을 이루기 위해서, 지역사회의 인맥을 만들기 위해서 교회를 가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주님 찾고자 간 게 아니라 그런 목적 가운데 갔단 말이죠. 그럼 이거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서 가장 기본은, 베이스는 아주 커다란 울타리의 틀은 뭐라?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사랑의 기초에서 창조된 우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고 또 우리 인생이 이끌리도록 만들어드리는 게 바로 사명이라는 거예요. 이 원리와 패턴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적용하셨어요. 그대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갈릴리 호숫가에서 7명의 제자들과 만나죠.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처음 부를 때도 갈릴리 호숫가에서 만났지만 예수님께서 거의 이제 승천하기 직전 마지막 같은 그 만남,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해변가에서 고기도 구워주고 떡도 구워주면서 이 제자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시죠. 그때 베드로에게 묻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이 베드로와 무엇의 관계를 확인하려고 했어요? 사랑이라는 관계를 확인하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은 너무나 확증됐어요. 무엇으로요? 십자가로. 그렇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예수님께서 처절하게 기도했던 그 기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이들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 것처럼 나도 이들과 함께 할 겁니다. 절절한 사랑의 고백의 기도가 요한복음 17장, 16장, 17장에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호숫가에서 식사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묻는 게, 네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너 나 사랑하냐? 근데 그 사랑이 어느 정도냐? 모든 것보다, 이 세상 사람들 모두보다, 무엇보다도. 그리고 그 사랑의 고백을 들어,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더 잘 아시나이다. 그 사랑의 고백을 들을 때 무엇을 맡깁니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사명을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창조된 우리, 그분의 섭리와 그 이끄심의 사랑 속에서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모든 걸 받는 우리, 그럼 우리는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어떤 자로 살아야 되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라는 게 바로 사명이에요. 사명. 사명에는 크게 부류를 나눈다면, 그룹을 나눈다면 두 그룹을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보편적 사명이에요. 보편적 사명이라는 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누구나 다 인간인지라 사람인지라 사람으로 지음받은 우리들이 동일하게 짊어지는 사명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사명이, 이 부류가 보편적 사명이요, 사실 그 어떠한 사명보다도 훨씬 크고 중요합니다. 반면에 여러분 이름 다르고 제 이름 다르죠. 여러분 얼굴 다르고 제 얼굴 다르고, 여러분 성격 다르고 제 성격 달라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렇죠? 한 사람 한 사람 똑같은 사람 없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아주 세밀하게 그렇게 지음받은 우리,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른 개별적 사명, 특별한 사명. 대부분 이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업적 소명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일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직업을 이 소명 갖고 살진 않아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수는 믿긴 믿는데 직업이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일들이 그저 먹고 살기 위해, 그저 우리 집 부자 되기 위해, 그저 우리 집 일구기 위해 라고 하는 방향성에 둔 사람들 참 많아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어쨌든 개별적, 특별한 개별적 소명, 그 사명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직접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모세를 부르시는 것처럼 그렇게 부름받아서 쓰임받을 수 있고, 또 어떤 이들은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면서 이 땅에서 그 일을 통해, 때로는 주부의 일을 통해, 때로는 교사의 일을 통해, 때로는 뭐 만드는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며 또 이 땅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보편적 소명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라면 다르지 않고 누구나 다 창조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반드시 감당해야 될 사명이에요. 여러분들 이 목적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야 돼요. 이것을 위해서 사실은 이것을 더 잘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방향성이 정해져야 되고, 직업도 정해져야 되고, 또 우리 삶의 길도 정해져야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크게 두 가지예요. 오늘 이 시편 96편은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고백한 시예요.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듯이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전할 때 크게 두 가지를 전해요. 뭐냐면 첫 번째는 구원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입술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죄 가운데 있던 우리, 죽어야만 했던 우리, 아니 죽었던 우리 인생을 그 죄에서 건지신 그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크신가, 그 은혜가 얼마나 깊은가, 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가, 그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전하고 전해야 되는 거예요. 구약의 백성들은 그래서 이 구원을 날마다 전파하는 이 구원이 그들 가운데 포커스가 무엇에 있냐면 바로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건져내 홍해를 건너게 하는 구원, 이걸 이야기해요. 포로기 이후에는 애굽에서 건져내신 그 구원 플러스 포로에서 해방되게 하신 구원, 이거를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으로 내 힘으로 구원을 이룬 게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 스스로 해낼 수 없는 그런 죄 가운데 무너진 인생, 죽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값없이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그 구원을 전파해야 돼요. 우리가 이게 복음 아닙니까? 이걸 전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어야 돼요. 여러분, 하루를 더 살게 한다면 그 하루를 더 사는 가운데 가능한 한 이 복음이, 이 구원을 전파해야 돼요. 또 하나 증거할 건 뭐냐면 3절에 보니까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뭐하라? 선포할지어다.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홍해가 어떻게 갈라졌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나를 먹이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석에서 물을 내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적군을 물리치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동행하셨는지, 이 기이한 일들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과 함께하며 어떻게 병든 자를 고치셨는지, 약한 자들 어떻게 돌보셨는지, 어떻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며 그것을 통해서 나타나시기를 원하셨는지, 이 귀한 일들을 선포하라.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귀한 일들과 그 구원을 증거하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첫 번째 사명은, 보편적 사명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게 우리의 보편적 첫 번째 사명이에요. 여러분, 이건 누구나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선교사만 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특별한 선교단체에 속해 있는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에요. 죽음을 불사하고 순교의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막 이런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야 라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나 하는 거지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교회된 우리라면 있는 자리 누구든 만나든 그 자리 자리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증거되어지게 만들어야 함을 여러분들이 꼭 깨닫길 간절히 원합니다. 또 하나의 보편적 사명은 뭐냐? 바로 우리를 지으신 목적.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에요. 이사야 43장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지었지 너 한번 잘 살아봐라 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은 내가 배 아파서 난 자녀니까 나를 위해, 이게 아니에요. 이 자녀는 내가 배 아파서 낳지만, 내가 열심히 애써서 길렀지만 이 자녀는 누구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지었어요. 믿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지어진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뭐 하게 되냐면 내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 백성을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유는 이 백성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 위해, 찬송 받으시기 위해, 예배 받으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통해 이 자리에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럼 어떤 이는 그래요. 정말 귀찮다. 뭐 하나님 그렇게 욕심쟁이야. 우리한테 받기만 하시고 우리한테 원하기만 하고 뭐 이렇게 맨날 예배 드리라고 해. 야, 이건 몰라도 정말 모르는 거죠. 나의 살아있음이 누구 때문인데, 내가 존재함이 누구 때문인데, 내가 이 하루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게 누구 때문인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어떤 대가를 주고받는 것을 통해서 아, 나도 하나님께 이것 때문에 내가 예배를 드려야지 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걸 계산한다고요.
근데 이걸 계산해도 충분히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이유가 돼요. 이걸 계산해도 아무리 튕겨도 이거는 아무리 우리가 많이 예배를 드려도 미치는 장사가 절대 아니에요. 근데 진짜 예배의 이유는 이게 아니라 뭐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배의 가장 완전함은 언제 이루어지냐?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뜨거울 때 완전하게 이루어져요. 그것만 있으면 사실 다른 거 없어도 완벽해요. 돼요. 그러나 모든 것이 다 채워지고 다 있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으면 예배가 예배되지 않아요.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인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는데 예배에 뭘 하겠어요? 무슨 고백이 되겠어요? 그냥 남들이 말하는 것 되뇌일 뿐이지 그건 나의 심령의 고백이요 내 사랑의 노래가 되지 못하는 거죠. 사랑이 있어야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어떤 것도 견주지 않아요. 어떤 것도 비교하지 않아요. 매일매일마다 하나님께 사랑의 속삭임을 하게 되는 게 예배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 설렘과 뜨거운 사랑이 있으면 그게 돼요. 부모가 자녀를 보고서 사랑하는 것처럼 그 사랑이 있으면 늘 쳐다봐도 좋아요. 그처럼 나 또한 하나님께 향한 그런 사랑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그 사랑으로 예배할 때 그럼 이 예배는 무엇이 담겨야 되냐? 오늘 4절 5절 보니까요, 뭐라고 표현했냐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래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래요. 왜냐? 이 찬양이, 이 노래가, 이 예배가 다른 이에게 가지 말아야 될 이유는 뭐냐면 5절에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다시 말하면 예배의 대상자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우상도 노래의 대상이 될 수 없고 찬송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찬송을 들을 때 6절 7절에 보니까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 성소에 있도다. 그러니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누구에게 돌려라? 여호와께 돌려라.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이게 바로 예배를 드리면서 고백해야 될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예배 가운데는요, 대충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말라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 제사장들에게 경고한 거예요. 형식적인 예배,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거예요. 예배는 8절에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예, 합당한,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 가운데 나가는 모든 것들은 그 여호와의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해야 돼요. 여러분이 드린 예물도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해야 돼요. 그래서 8절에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예물이든 그 앞에 나가는 모든 것들이, 심지어 9절에 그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그 아름답고 거룩한 것 중에 저는 그 무엇보다도 무엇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되어야 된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 앞에 합당한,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예배하는 내가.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처럼 내가 그렇게 거룩한 산제물, 아버지 앞에 합당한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줘야 예배가 진짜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의 목적의 이유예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진 시기예요. 그럼 그러나 물론 여기서 말씀처럼 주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있는 자리, 어떠한 자리든 그것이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서 했던 그 찬양이든 예배든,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어둠침침한 습기 찬 곳에서 했던 그 찬양이든, 엔게디 광야의 수풀에서 숨지기며 했던 예배든, 어떤 자리에서든 우리가 예배하는 자요, 어떤 자리에서 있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기적을, 그 기이한 일들을 선포하는 자로 살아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그걸 하지 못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못한다고. 이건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순간 어떠한 자리에 있든 우리의 삶의 이유, 우리의 삶의 존재 목적은 변하지 않음을 깨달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고 아무리 구조가 바뀌어도, 아무리 세대가 달라진다 할지라도, 급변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존재 이유, 내가 살아갈 목적, 그 사명을 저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붙잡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하며 나가는, 찬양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시간 되겠습니다.